안녕하세요. 줄리엣입니다. 네, 제가 생방송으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할 수 없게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유튜브로부터 받았습니다. 이것은 저뿐만이 아니라요. 구독자가 1000명 미만이신 모든 분들은 핸드폰으로 실시간을 할 수가 없고 컴퓨터로 된다고 하는데, 최근에 2월에 저희가 컴퓨터를 구입했기 때문에 제가 생방송을 해보려고 한번 버튼을 막 눌러봤는데 이게 안 되네요. 또 뭐를 눌러야 되고 다운받아야 되고 막 해야 되는데 복잡해서 제가 일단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올리는 것이 낫겠다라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정말 취업을 하고 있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취업하기 전에도 이력서를 쓰면서 ACS를 다니고 또 그 취업 과정들을 설명했을 때 제가 꼭 여기 이민생활 하면서도 그렇고 유튜브 하면서도 그렇고 영어로 시비 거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근데 한국 사람들끼리 영어 이야기나 영어 판단하고 그 사람 실력 가지고 뭐라고 하면 굉장히 그것이 그 사람의 자존심과 또한 명예훼손은 아니겠지만 그에 버금가는 이게 좀 기분 상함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저의 이야기가 아니라요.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에게 영어 평가를 하고 또 잘한다 못한다 이야기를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화를 내고 그거에 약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물론 저도 피할 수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저희에게는 소망이 있죠. 언젠가는 원어민들보다 더 잘할 수도 있다는 그런 꿈을 가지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다양한 표현과 더 시적이고 또 이게 원어민들이 표현을 못하는 수식, 또 형용사 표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원어민들이 가장 취약해야 하는 그 영어는 묘사를 잘 못하더라고요. 그건 한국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책을 많이 읽지 않거나 또 상상력이 풍부하지 않은 사람들, 왜 글도 많이 써본 사람이 글을 잘 쓸 수 있고 말도 해본 사람이 앞에서 스피치도 잘할 수 있잖아요. 또 영어도 같은 언어지만 외국인도 같은 외국인일 수 있지만 그 영어를 말하는 외국인의 학식에 따라 그 사람의 상상력과 작문 실력에 따라 말하는 그 깊이와 내용이 전혀 다릅니다. 한국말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지나가는 거지님께서 하는 이야기와 여러분이 하는 그 한국말 표현이 같던가요? 영어도 마찬가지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꼭 원어민이 최고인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내용을 다시 돌아와서 저 직장 이야기가 정말 할 이야기가 천 가지 만 가지가 있습니다. 아, 이게 미국인가? 내가 살고 있는 게 정말 미국인가? 나 미국 사람들하고 일한 거 있지만 다 영어를 하고 물론 Spanish를 너무나 잘하십니다. 그래서 그분들끼리 Spanish로 막 떠들면 못 알아듣겠고 또한 고객분들, 학부모님들과도 Spanish로 굉장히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진짜 영어를 한마디 못해도 이 동네는 Spanish 하나 가지고도 살아갈 수 있는 게 텍사스 주입니다. 물론 텍사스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전역에 멕시칸들이 많이 일하고 있고 또한 멕시코뿐만이 아니라 Spanish를 쓰는 그 전 이민자는 일하기가 굉장히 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0년도라고 했던 것 같은데 대학교 때 아마 그때쯤에서는 미국의 전체 인구의 20%가 Spanish를 쓸 거라고 저희 교수님께서 통계 자료에 의해서 그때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그때는 별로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 있을 때 2017년도에도 제가 영어 자원봉사로 엄마들을 가르치고 있었잖아요. 그때 전직 외교관이셨던 분이 제 수업에 들어오셨었는데 교통사고로 인해서 뇌를 손상을 입어서 Spanish는 아직 기억하고 있지만 영어는 거의 까먹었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부분 영어의 그 저장 메모리가 까먹어서 스페인어가 생각이 나고 그걸로 직업으로 삼으셔서 스페인 강사를 하시고 스페인어 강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또 그리고 스페인어 과외도 다니시더라고요. 그분께서도 알고 있으셨나 봐요. 아, 미국에서요? 스페인 하면 편해요. 그리고 대우받아요. 제가 뉴욕에 놀러 갔었는데요. 택시기사님한테 스페인어로 막 얘기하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막 그런 얘기도 하셨고. 네, 스페인어 하나만 하면 미국뿐만이겠습니까? 페루, 아르헨티나, 또 어느 나라가 있죠? 칠레, 에콰도르, 쿠바, 많은 지역에서 스페인어를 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스페인도 그렇고 멕시코도 그렇고, 네, 굉장한 이득이 되겠죠. 직장에서 어떤 부분이 힘들었냐고요?
아, 진짜 요즘에 많이 많이 울었는데요. 아버지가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저희 아버지가 그래도 잘 이겨낼 겁니다. 아, 저희 반의 아이들이 22명에서 어떤 날은 최고인 날은 25명까지 찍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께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보조 교사를 기대하고 저희 직장에 간 건데요. 근데 저는 메인이었습니다. <laughs> Main teacher 한 명에 또 저는 train을 기대하고 갔죠. 당연히 한 일주일 정도는 뭐 인턴십 내지 교사 트레이닝을 하고 뭐 아이들 기저귀는 어떻게 가는지, 기저귀를 가는 건 알고 있습니다. 비공식적으로 제가 저희 아이를 그 기저귀를 가는 것은 알고 있지만 학생들을 주 정부 그 기준이나 동네 시 기준에 따라서 아이들을 어떻게 기저귀를 가는지 그 절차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그렇고 아이들 teaching하는 부분에서도 어떤 부분은 되고 어떤 부분은 안 되고 또 어떤 용어에 있어서도 이런 용어는 되고 안 되고 아이들의 그 attitude를 대하는 그 마음가짐이나 그런 교사에 대한 필요한 많은 교육이 필요한데 여기선 하지 않고 바로 전 현장에 뛰어들었는데요. 현장에 뛰어들면서 눈치껏 배워야 되는 상황이 많았고요. 또 감사하게도 동료들과 친해져서 동료들이 저를 챙겨주고 알려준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 아이들은 개별 한 명 한 명 대우하는 것을 존중해 줍니다. 다르게 대우해줘요. 저희 반 같은 경우에 뭐 저희 반이라고 할 것이 없습니다. 열로 보내면 저 반이고 또 뭐 B반으로 보내면 B반이 우리 반이고 1시간 동안은 보내면 1시간 동안 B반이 우리 반이고 1시간 동안 C반에 있어야 되면 C반이 우리 반이고 이게 계속 변하니까 teaching을 하는 것도 activity를 뭐 하는 것도 또 아이들 관리하는 것도 좀 많이 체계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은 네, 공기업이 아니라 사기업이고 또 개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 그 주정부에서 하는 것과 또 부대에서 하는 것, 그 모든 것은 굉장히 체계적입니다. 여성 성경 공부 반만 해도 그 성경 공부 시스템만 해도 정말 체계적이고 사람을 뽑는 것, 또 거기에 가입하고 등록하는 것, 또 이메일을 받고 각종 행사를 알림받고 또 앞에서도 announcement를 해서 듣고 또 거기에 신청하는 것, 그런 것들이 따다다다다다 1, 2, 1 through 뭐 10 이렇게 정확하다는 거 말입니다. 근데 아, 직장은 그렇지가 않아서 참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낙하산으로 들어온 친구들이 있는데, 네, 대우가 너무 다른 까닭에 그것이 힘들었습니다. 아니, 똑같이 아이들의 교육용 비디오를 보여줘도 저는 안 되고 그 친구는 되고, 똑같이 아이들을 discipline 하거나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도 그 아이들도 이런 말을 뭐 선생님이 하는 말이나 제가 하는 말이나 오히려 제가 더 설명을 많이 해주고 그 친구에게 알려준 부분이 많습니다. 그 친구가 나이가 훨씬 어리기 때문에 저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리기 때문에 저는 그 친구에게 많은 부분을 가르쳐줬고, 이렇게 이렇게 인간적으로 아이들을 대하는 부분이나 긍정적인 언어를 쓰는 것과 또 아이들에게 명령을 할 때는 그 이유에 대해서 그 규칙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 등, 또 학부모들을 상담할 때도 또 대할 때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접근 방법, 또 아이들을 이렇게 했는지 알려주는 그 과정들을 다 하나하나 설명해 줬거든요. 아, 근데 꼭 그 걸림돌이 되는 것은 저희 원장님입니다. 말을 부르부르 떨면서 화가 가득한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것이 저에게는 참 어려운 점입니다. 잠시만요. 말을 하고 있는데 저희 아이가 간식을 달라고 하고 저를 좀 방해를 놔서 네, 좀 흔들린 <laughs> 부분이나 이야기가 좀 매끄럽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아, 처음에는 그 원장 선생님의 말에 그 부들부들 떨면서 항상 화에 가득 찬 투로 말씀을 하시는 게 웃겼고 그냥 뭐 그럼 받아들이면 되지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게 약간 공포로 다가오는 겁니다. You have to be more stubborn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고 You have to control your kids 막 벌벌벌 떨면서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시니까 뭐지? <laughs> 아니, 미국 사람들은 감정 컨트롤을 잘한다는데, 그리고 자꾸 저에게 협박하는 말, 위협하는 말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뭐 큰 애들을 못 돌보기 때문에 아이들을 맡기는데 아래 아이들을 맡길 거다, 어린아이를. 근데 그 아이들을 잘 못하면 뭐 집에 보낼 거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제랑 오늘 일찍 집에 왔습니다. 또 웃기고 재밌는 건, 또 신기한 사실은 제가 이제 동료들을 많이 챙기고 그 친구들에게 이제 문자를 많이 했었거든요. 뭐 직장에 갈 때도 직장 끝나서도. 근데 그 친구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 또래, 저희 시어머니 또래 그 백인분이 저한테 Hang in there, tomorrow will be better 그런 얘기 하시고, 내가 처음에 고용됐을 때도 너처럼 그랬었다 이런 얘기를 어제 하시더라고요.
한 가지 이유, 그들이 너를 일찍 보낸 건 오늘 학생이 15명이기 때문이다. 그 학생 수가 적었다는 거예요. 교사는 많았고. 제가 처음 딱 일했을 때 지금 숫자보다 교사 2명이 덜했거든요. 요즘에는 또 다른 그 원장 선생님의 낙하산으로 들어오신 그분이랑 또 원래 이곳에서 오랫동안 4년 동안 일했던 그 여자분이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참 어려운 부분이 있네요. 이 동네 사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꼰질르지 마세요. 알았죠? 같은 한국인끼리 그러지 맙시다. <laughs> 아, 진짜. 저도 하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즐겁게 행복하게 동료들에게 웃으면서 항상 밝은 모습을 유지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기회가 되면 진짜 체계적이고 또 잘 환경이 좋은, 대우도 잘 받는 그런 곳에서 일할 수 있는 날을 꿈꿔봅니다. 아직은 제가 미약하고 시작하는 부분이 있고, 네, 어떻게 한 번에 완벽하겠습니까? 그렇죠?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이 에베레스트 산 크기만큼 됩니다. 네. 여러분, 저희 동네 사시는 분들 꼰질르지 마세요. 저 잘려요, 바로. <laughs> 또 오늘 하시는 말씀은 그 동료에게 오늘은 제가 일찍 또 퇴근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다른 미션이 있었습니다. 저보고 원장님께서 2시 반에 학생들 2명을 어떤 초등학교에서 픽업을 해서 그 초등학생들을 여기 지구가 아닌 다른 daycare, 우리 같은 branch daycare로 drop off을 시키라는 겁니다. 그것을 하고 왔어요. 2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면 한 친구가 늦게 끝났기 때문이죠. 근데 끝나고 나니 또 퇴근을 시키더라고요. 같은 동료가 자기가 느낌이 있다고 더 너 시간이 늘어날 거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고요. 사랑하고요. 형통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